안녕하세요. 저는 하나고등학교 십사 기 서유림입니다. 저희가 창체 동아리와 자율 동아리를 모집을 끝내고 있는데, 그래서 선배로서 후배들을 뽑고 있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laughs> 할 일이 많고 힘드네요. 일곱 시 오 분인데 제가 일곱 시 십 분에 친구들을 만나서 아침을 먹으러 가기로 해서 그때까지 좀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배로서 살아남아야 되니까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찍고 있어?
어. 지금 아침을 다 먹고 조회를 위해 교실로 가고 있습니다. 조회까지 한 이십 분? 삼십 분 정도가 남았는데 그때도 십오 기의 지원서를 읽을 예정입니다. 작년 이맘때 제가 지원서를 막 쓰고 면접 준비를 했던 생각이 나네요. 어, 지금 동아리 때문에 얼마 없는 면학을 하러 면학실에 가고 있어요. 힘드네요. 동아리 모집 어떻, 어떻죠? 네.
저희 이 타임에 만나기로 했는데 회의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어때요? 오늘은 면접 이틀 차인데요. 그래서 지금 아침 일찍 학교로 출근을 하고 있습니다. 인사해, 얘들아. 음. 안녕하세요. 오늘은 일요일입니다. 면접 삼 일차고 사실 오늘까지 면접을 다 보고 뽑는 동아리가 있는데 저희 동아리는 이제 면접은 끝났고 지필고사만 남아있습니다. 그래서 오늘까지 하면 모든 동아리의 지필고사와 면접이 마무리가 됩니다. 그래서 아마 내일에 합불 문자가 전송될 예정이에요. 제가 일 일차, 이 일차는 정말 너무 바빴는데 어, 삼 일차쯤 되니까 그래도 정신이 좀 차려지네요. 면접 볼 때 다 그 사람이 답변을 어떻게 했는지를 다 적어야 돼요. 그래서 하나라도 놓치면 안 되니까 그런 부분이 좀 되게 신경을 곤두세우고 들어야 돼서 힘들지 않나 싶습니다. 오늘 제가 해야 하는 일. 일 번 십오 기 시험 감독하기, 이 번 채점하기, 삼 번 회의하기, 사 번 회의하기. <laughs> 오늘 굉장히 바쁘네요. 하지만 화이팅! 준비가 끝났기 때문에 저는 면학실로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 구름다리에 입성했어요. <laughs> 저희 학교 최고 명물이라 할 수 있죠. HASpeak. 잠깐 출발.
면학 화이팅!
화이팅! 면학실 입성. 공부하는 공간이기 때문에 최대한 조용히 있어야 해요. 면학이 끝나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면학을 하다가 매점에 너무 가고 싶어서 잠깐 매점으로 내려가고 있어요.
용기는 인싸라 많은 후배가 많아.
근데 그거 제가 멘토 했었어서 그래요. 그 멘토가 신입생 예비학교 할 때 십사 기가 한 반에 네 명씩 가가지고 멘토처럼 도와주는데 어, 막 같이 놀아주고 이러는데 제가 멘토였거든요.
진짜 선생님처럼.
그래서 아는 후배들이 많아졌어요. <laughs> 야, 초코에몽! 나 초코에몽. 나 초코에몽. 제 친구는 과학과제 연구의 주제를 정하러 과 교실로 간답니다. 가지마. <laughs> 제 친구가 갔어요. 초코에몽 얻었으니 다시 열심히 공부해보겠습니다. 지금 십오 기들이 시험을 보고 있습니다. 하나고 규정상 저희는 학생들의 윤리의식을 믿는 무감독 시험을 쭉 진행 중이라 동아리도 그걸 좀 따르고 싶어서 저희도 이제 감독 안 하고 나와 있는데 십오 기가 잘 풀고 있을 거라고 믿어요.
채점 끝! 아, 채점 끝, 채점 끝, 채점 끝. 와, 채점 끝.
노동 끝, 노동 끝.
노동, 노동 끝은 아니지. 회의해야 되니까.
아, 노동 시작.
최종 선발하고 있어요.
그런 거 찍는 거야?
어.
지금 찍고 있어?
어. <laughs> 너무, 너무 시복이 누굴 뽑아야 될지 모르겠어요. 누굴 뽑아야 될지 모르겠어요. 제가 지금 합격 문자를 쓰고 있는데 좀 더 창의력을 해봐, 영성아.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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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끝! 끝! 야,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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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그리고 지금 자율 동아리 HASpeak의 팀장으로서 일을 하러 왔습니다. 창체에 이어서 자율이라니 쉽지 않습니다. 화이팅! 풀을 만나러 가려고 합니다. 가보도록 하죠. 출발. 우리 산책 가자. 자, 산책 갔다 올게요. 아니, 근데 선배들 무서웠어. 창체 면접.
아니요, 저 근데 진우 선배가 되게 도와주려고 노력을 하셨는데 뭔가 마지막은 미처 도와줄 수가 없다는 듯이 <laughs> 뭔가 쳐다보셨어.
응. 음. 아니, 근데 십사 기들도 되게 되게 십오 기들이 막 떠는 게 안쓰러워가지고 막 잘 하려고 하는데, 아, 우리도 나름 노력한다. <laughs>
네.
너무 귀엽다.
음, 자꾸 플러팅해요.
내가?
저한테, 저한테.
<laughs> 내가 언제?
애들한테 기숙사에서 언니 얘기 엄청 많이 하거든요.
응. 진짜? 어.
근데 애들이 엄청 부러워하고 어떻게 이렇게 말하냐.
응.
얘 오늘 밤에 잠 못 잔다. <laughs>
저는 지금 모든 면접과 회의가 끝나고 기숙사에 들어왔습니다. 지금 약 삼 일 정도에 걸친 창체 동아리 일 차 선발이 모두 끝났는데 정말 역시 선배로 살아남기는 정말 힘드네요. 하지만 그만큼 얻는 것도 많았고 배운 점도 많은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하나고등학교에서 선배로 열심히 살아남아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하나고등학교 십사 기 서유림이었습니다.